네, 화자입니다. 네, 큐라티스죠. 네, 15일 목요일 상장입니다. 상장일전 주요 사항을 확인하겠습니다. 네, 희망공모가 6,500원, 8,000원 밴드였는데 공모가가 4,000원에 결정이 됐었고요. 네, 청약 경쟁률은 평균 155.98이 나왔고요. 대신 신영, 대신이 돈이 좀 많이 들었죠. 2,729억. 예상보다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뭐 따라만 갔고요. 네, 신영에다가 2,000 정도 청약을 했고 1만 주 정도 청약을 했고요. 네, 한 60주 정도 배정이 된 것 같은데 뭐 확인은 안 해봤습니다. 그 정도 들어요. 아까끈이 일단 생각을 한 거고, 수요예측 때 확약은 없었고요. 유통비율이 42.77%였고 수요예측 경쟁률은 52 정도 나왔습니다. 최종적으로 총주식수 2680만 주, 공모가 4,000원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1,075억이고요. 의무보유 확약 수량 없고 기간 미확약 100%고 유통비율은 그대로 42.77%고요. 네, 유통 가능 주식수는 1149만 5,047주, 금액으로는 460억 정도 됩니다. 사실 좀 바이오주 관련 공모가 밴드 하단에서 결정됐을 때 조금 이렇게 올라가서 시작한 적이 많았는데 시가를 예측하기가 굉장히 어렵죠, 사실. 네, 더 일반 IPO도 뭐 시가를 예측을 하기는 어렵지만은 이런 종목은 더 알다가도 모르겠고, 현재 장외가가 한 6,000원 정도라고 나오는데 네, 사실 그렇게 뭐 의미가 없죠. 네, 유통량도 워낙 미미하기 때문에 청약을 했기 때문에 내 수익이 나면 좋겠지만은 혹시나 청약한 분들 네, 손실 없이 잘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익까지 내면 좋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